So easy! 안녕하세요. 심플스포츠의 방스매입니다. 이번에는 도쿄 올림픽 특집으로 여러가지 스포츠 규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조정 싱글 스컬 예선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 경기에는 우리나라 정혜정 선수가 참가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정 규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정은 이천 미터 직선 코스에서 노를 저어 결승선을 통과하는 경기입니다. 카누와 달리 조정은 선수들이 진행 방향을 등지고 앉아 경기합니다. 여기서 조정은 발을 고정한 상태에서 노를 저으며 노를 저을 때 슬라이딩 시트가 앞, 뒤로 움직입니다. 헬스장 가면 보이는 로잉 머신을 생각하면 됩니다. 조정은 크게 sculling과 sweep 두 종목으로 나누어집니다. sculling은 양손에 노를 하나씩 잡고 진행합니다. sweep는 양손으로 노를 하나 잡고 진행합니다. sculling은 싱글 스컬, 더블 스컬, 쿼드러플 스컬, sweep는 무타페어, 무타포어, 에이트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말은 어렵지만 알고 보면 간단합니다. 먼저 sweep의 무타페어는 이 인, 무타포어는 사 인, 에이트는 팔 인 경기입니다. sculling은 싱글 일 인, 더블 이 인, 쿼드러플 사 인 이렇게 경기가 진행됩니다. 여기서 우리나라 선수인 정혜정 선수가 출전하는 종목은 여자 싱글 스컬 종목입니다. 싱글 스컬은 앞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혼자 노를 양손에 하나씩 잡고 진행되는 경기입니다. 경기 방식은 다섯 명 혹은 여섯 명이 한 조가 되고 각조 일 등, 이 등, 삼 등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예선전에서 탈락한 경우에도 패자부활전을 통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예선 진출 선수들과 패자부활전 통과 선수들이 팔 강전을 하게 됩니다. 팔 강전에서도 똑같이 각조 일 등, 이 등, 삼 등이 준결승 A, B조로 올라가게 되고 그렇지 못한 선수들은 기록에 따라 C, D, E, F조로 나뉘어 경기가 진행됩니다. 준결승 A, B조에서 일 등, 이 등, 삼 등 총 여섯 명이 결승 A조로 향하게 되고 결승 A조에서 금, 은, 동메달이 정해집니다. 경기 방식은 처음 보면 복잡하지만 결국엔 매 경기 상위 세 명 안에 들면 메달을 획득할 수 있는 경기 방식입니다.